칠 장 인간에게 대한 하나님의 언약 해설입니다. 질문 이. 구약 아래서의 언약의 경영은 성령의 효력을 통해서 택자들이 죄들의 완전한 용서와 영원한 구원이 있도록 메시아에 의해서 약속된 메시아의 믿음 안에서 택자를 가르치고 세우기에 당분간 충분하고 유효하였습니까? 대답. 그렇습니다. 그렇다면 구약 아래서 영원한 생명은 결코 그때에 믿는 자들에게 약속되지 않았고, 또한 그들이 하나님으로부터 영생을 기대하는 어떤 약속도 가지지 않았다고 주장하는 소키니안들은 오류를 범한 것이 아닙니까? 그렇습니다. 어떤 이유들로 그들이 논박됩니까? 첫 번째 이유는 이사야 사십오 장 십칠 절에 영원한 생명에 대해 구약 안에 현존하는 약속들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것이 말해진 곳에서 이스라엘은 영원한 구원을 지니고 구원받게 될 것이라고 말하기 때문입니다. 다니엘서 십이 장 이 절을 보십시오. 두 번째 이유는 구약 아래서 조상들은 영원한 생명을 믿었고 기대했기 때문이었습니다. 마치 욥, 다윗, 아브라함, 이삭, 야곱 이들 모두는 영원한 생명을 기다렸던 것처럼 말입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구 절과 십 절을 보십시오. 세 번째 이유는 그 시대의 누군가는 마치 히브리서 십일 장 오 절의 에녹처럼 실제적으로 영생을 소유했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엘리야도 하늘로 취해졌고 실제적으로 그와 같은 소유를 얻었기 때문입니다. 네 번째 이유는 구약 성경은 마치 그리스도께서 그리고 바울이 증거한 것처럼 영원한 생명에 이르는 길로 나아가도록 지시하기 때문입니다. 요한복음 오 장 삼십구 절과 디모데후서 삼 장 십오 절을 보십시오.
다섯 번째 이유는 시편 백사십사 편 십오 절에 근거하여 구약 아래서 믿는 자들은 가장 복되었기 때문입니다. 여섯 번째 이유는 히브리서 십일 장 팔 절에서 구 절에 근거하여 일시적인 선한 것들은 영적인 선한 것과 영원한 생명에 대한 보증으로 그들에게 있었기 때문입니다. 질문 삼. 은혜의 두 가지 언약들은 다양한 경영 아래서 실체에 있어 다른 것인가? 혹은 하나요 동일한 것 외에 다른 것이 아닙니까? 대답. 오직 하나입니다. 그렇다면 옛 언약과 새 언약 사이에서 우연적 차이는 없고 실체적 차이가 있다고 주장하는 소키니안들은 오류를 범한 것이 아닙니까? 그렇습니다. 어떤 이유들로 그들이 논박됩니까? 첫 번째 이유는 모든 언약에 있어 그리스도로 인하여 믿는 자들에게 자유롭게 주어지는 죄의 용서, 그리고 영원한 생명과 관련하여 은혜의 동일한 약속이 있기 때문입니다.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다. 그리고 창세기 십칠 장 칠 절에 내가 내 언약을 나와 너와 네 대대 후손의 사이에 세워서 영원한 언약을 삼고 너와 네 후손의 하나님이 되리라. 그리고 창세기 이십이 장 팔 절 네 씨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얻으리니. 그리고 요한복음 삼 장 삼십육 절에 아들을 믿는 자는 영생이 있고, 그리고 사도행전 십오 장 십일 절에 우리가 저희와 동일하게 주 예수의 은혜로 구원을 받은 줄을 믿노라 하니라 라는 말씀에 근거합니다. 두 번째 이유는 하나요 동일한 믿음과 순종이 둘 모두의 면에서 요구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너는 내 앞에서 행하여 완전하라. 창세기 십칠 장 일 절. 그리고 마가복음 일 장 십오 절에서 그리스도께서 갈릴리에 오셔서 왕국의 복음을 선포하실 때 이르시기를 가라사대 때가 찼고 하나님 나라가 가까웠으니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 하시더라 라는 말씀에 근거합니다.
땅의 모든 끝이 여호와를 기억하고 돌아오며 열방의 모든 족속이 주의 앞에 경배하리니 나라는 여호와의 것이요 여호와는 열방의 주재심이로다.